아, 친구 생일인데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다 갖다 주려고 지금 박스가 좀 필요해서 박스 사러 왔어요. 여기 아마 박스가 있을 텐데. 케이크 박스. 이게 재밌는 sprinkle도 예쁜 것도 많아요.
Check, check.
이게 이쁘다. 생일 케이크로 이번엔 confetti 케이크라고, confetti가 이런 뭐라 그러지? 이렇게 확 뿌리는 거 색종이 여러 가지 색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confetti라고 하는데 케이크 마, 만들면 요렇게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돼요. 안에 하면 이쁠 것 같아서 이걸로 샀고 이걸 지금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에 물 한 컵, 세 개, 삼분의 일 컵 오일. 이걸 두 번에 나눠서 구워줄 거예요. 지금 제가 원하는 색을 좀 내야 되는데 날지 모르겠어요. 제가 원하는 색깔이 나왔어요. 약간 그레이 초록색? 약간 그런 식? 이게 베이스가 될 거고 제가 원하는 색깔이 나왔어요. 약간 딸기 크림치즈 같은 색깔인데 이따가 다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까 사온 박스 접어볼게요. 지금 아예 어, 박스 안에다 넣고 할 거예요. 이따가 다 만들고 넣으면은 부서질 것 같아서 우선은 지금 레이어를 만들어 놓고 two, two layer 케이크예요. 색깔이 생각보다 잘 안 보이네요.
하하, 여기가 왜 이래. 케이크 베이스는 다 됐습니다. 이거를 또 얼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따로 색깔 핑크색으로 내놓은, 어, 생크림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지금 그거를 여기다가 해서 글씨를 쓸 거예요. 제가 딱 원하게 나왔어요. 색깔도 그렇고 글씨가 제가 좀 못 써서 그런데 좀 너무 잘 나왔어요.
어떤 애가 옆으로 들어오는 거야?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숙달입니다, 여러분. <laughs> 새로 생긴 숙달입니다.
실례합니다. 무지개 놔드릴게요. 아, 따뜻한 거 드릴까요? 네.
제가 먹을 돼지의 스펙입니다. 음. 오! 오! 아싸고! 아싸고! 도망가지 말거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몇 개 국어까지 나오나 보자.
Happy birthday to
Spanish까지 나오나 보자.
Happy birthday to you. 단. 음, 됐어?
보라.
소원, 소원. 콧바람까지 말고. <laughs> 축하해요.
어, 이쁘다. Confetti 섞어서 이렇게 그냥 꾸며놓은 confetti 케이크 되겠네.
응. 이게 다 자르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해요.
박스가 웬 샤넬 박스. 카드 여기 있어 열어봐도 돼?
박스는 다시 돌려줘야 돼.
<laughs> 어, 박스 마셔야 돼.
어, 이거 그거 샷건 샷잔이구나.
샷글래스야. 약사잖아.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여기다 오렌지 주스밖에 못 먹네.
아, 그러네, 이제.
진짜 고마워요. 이거 너무 예쁘다.
아니, 안 들어가? 작아? 난 날씬해갖고 맞을 줄 알았는데?
새끼는? 새끼도 안 들어가?
Knuckling. 내가 손, 손발 뚱뚱해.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그렇게 두 개 끼니까 이쁘더라고. 어, 잡는다. 어.
뚠뚠이 손.
이쁘다. 응.